자, 일단은 우리가 짱수역에서도 했지만, 자, 중요한 거 일단 하나 캐치를 먼저 합시다. 내가 이런 구조 잘 보랬지. 여기를 S1, 여기를 S2라 하자. S1 빼기 S2 이런 거 물어볼 때 내가 뭐라 돼? 이거 구하고 이거 구해서 빼는 거 아니랬지? 이 도형에서 이 도형 빼는 거라고 그냥. 이해됐니? 그 구조가 나와 있지 지금. 문제에서 이거 색칠한 거랑 이거 색칠한 거 뺀 거가 지금 여기에 있디. 그러면 이거에서 이 부분 넓이를 뺄 거야 우리는. 알겠지? 자, 그건 당연히 착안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할 거고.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이게 원칙적인 건 아닌데 정석적인 해설지는 어떻게 돼 있냐면, 이 점을 미지수 두기를 해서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이용해서 이거랑 같다라는 식을 세워서 관계식을 세웠거든? 힘들었을 거야 좀. 근데 해설지도 좀 그렇게 하는 데가 수 많다. 힘들 거야. 물론 가능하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풀 줄은 알아야 돼. 자, 근데 나는 어디에서 착안했냐면, 일단 그 해설지는 풀이 과정 다 생략. 식만 적어놓고 계산해놓은 거 딱 적어놨어. 계열밖에. 개길거든 복잡하고. 그렇게 해본 사람 있을 거야 아마. 힘들었을 거야. 근데 지는 다 해놓고 결과만 적어놓고 이렇게 하면 됨. 해설지는 그래 돼 있어. 자, 봐봐. 그 미적이고 우리가 이까면 원이 나왔고 이거 길이가 지금 주어졌잖아. 나는 각도를 미지수를 뒀다. 각도를. 그러니까 이런 건 각도를 미지수를 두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거야. 자, 무슨 얘기냐? 지금 여기를 H라 돼 있는지 모르겠지만 H라고 할게. 지금 요렇게 된 상황을 볼게. O, H, P. 여기가 2n 더하기 2라며. 나는 여기를 미지수를 두고 시작을 했어. 그러니까 그런 걸 잘 해라고. 일단 원 나오고 이런 거 하면 왠지 좀 각도가 잘 많이 이용된단 말이야. 각도를 먼저 미지수 두는 게 편할 때가 많다고 내 말은. 그러면 우리가 이거 길이랑 이거 길이를 이제 표현할 수 있겠지? 자, 얘는 빗변 곱하기 그리고 코사인 각도 이렇게. 여기는 빗변 곱하기 사인 각도 이렇게 길이를 미지수를 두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거라는 거야, 내 말은. 됐나 여기까지? 자, 요런 식으로 두는 것도 나쁘지 않다. 뭐 요런 얘기다 라는 걸.
자, 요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내가 뭐 조건을 하나 더 이용을 해야 되는데 뭐 안 한 게 있나 싶은데 일단은 뭐 한번 식을 한번 세워봅시다. 자, 그래서 점 P 좌표를 이거 길이랑 이거 길이를 이용해서 이 좌표를 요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거든, 지금. 자, 그래서 그걸 가지고 좀 놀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보자. 그래서 점 P 좌표를 내가 뭐 2도 묶어낼까? 2 n 플러스 1의 코사인 시타, 컴마 2 묶어낼까? n 플러스 1의 사인 시타. 자, 이렇게 우리가 점좌표를 둘 수가 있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이 점 어쨌든 이거 지나는 점이다. 이거. 여기 대입하면 참이겠지. 나는 이렇게 했다고. 알겠지? 이렇게 해설지는 어떻게 했다고? 얘 점좌표를 t, n 플러스 1분의 루트 3t 제곱으로 두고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이거랑 같다고 식 세웠는데 나는 이렇게 할 거라고. 됐지? 이런 식으로. 자, 지나는 점 대입을 해서 여기랑 여기 대입해서 식 정리하면 되거든. 식은 생각보다 복잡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결과물만 얘기해줄게. 식은 세워놓고 결과물 얘기해줄게. 더하기 s는 n 플러스 1 그리고 루트 3 있고 제곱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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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나 약분돼서 반대편에서 이거 다 날아간다. 그래서 계산이 안 어렵다. 복잡하지 않다. 편하다. 알겠지? 약분하면 날아가고 요거 n 플러스 1 제곱 하나 남은 건 얘랑 약분되고 이렇게 다 날아간다고 내 말은. 자, 그래서 정리를 하고 이거는 1 빼기 s제곱으로 바꿔서 s에 관한 사인에 관한 2차식 나옵니다. 방정식이. 자, 그 식을 정리해서 적어줄게 내가. 6s제곱 플러스 루트 3s 빼기 6은 0 이렇게 나와. 근의 공식 쓰세요. 안 복잡합니다. 나옵니다. s가 얼마 나오냐면 2분의 루트 3 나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이거 60도라고 나온다 이게. 자, 됐지? 나는 각도까지 나올 줄은 몰랐거든. 이렇게 깔끔한 결과가 나와서. 깔끔한 결과가 안 났으면 그냥 사인이 이거란 걸 챙기고 이 식 가지고 이용하려 했었다. 근데 뭐 각도까지 나와서 뭐 괜찮네 뭐. 됐지? 요런 상황이라는 거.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상황을 알 수 있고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이 넓이 색칠한 거 말고 하얀 거 포함한 거까지 넓이 구해서 이거 색칠한 거 말고 하얀 거까지 포함해서 넓이 구해서 뺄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이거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넓이를 구해봅시다. 자, 뭐 넓이 구한다고? 이거 넓이 한번 구해보자. 색칠은 요렇게 돼 있는 건데 이거 넓이 구해보자. 자, 당연히 이거는 얘가 2차 함수인데 integral 0에서 여기까지 integral 이거 적분하는 거다 이거. 이해됐지? 자, 그래서 integral 0부터 여기까지 여기는 이거 길이, 자, 여기 있네 길이 이거. 근데 우리 계산됨 시타 60도야. 2분의 1 분배하면 돼. 길이 n 플러스 1cm야.
까지 n 플러스 1분의 루트 3x 제곱 dx 계산하면 돼. 됐나 이까지? 자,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되고 이까지 놓친 사람 따라왔나? 따라왔나? 자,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3분의 루트 3에 그리고 n 플러스 1의 제곱 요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우리가 요렇게 된 거, 요렇게 돼 있는 거를 구할 거거든. 물론 여기 1에 대해서 색칠은 여기도 있지만 전체 넓이 구할 거라고 지금. 요거. 자, 이거 넓이는 우리가 어떻게 구하느냐? <clears throat> 뭐 반 잘라도 되고 어차피 여기 자르면 이 부분이랑 이 부분 합동이다 이거. 반 자르면 이렇게 자르면 여기 됐지? 그래서 여기 삼각형 넓이에서 이 부채꼴 넓이 뺄게. 삼각형 넓이에서 부채꼴 넓이 뺄게. 자, 다시 보여줄게. 자, 지금 반 자른 거거든. 이 삼각형 넓이에서 이 부채꼴 넓이를 뺄 거라고. 그럼 여기 한 조각 나올 거 아이가. 근데 여기 똑같을 거 아이가. 합동이다 아이가. 이렇게 구하겠다고. 됐지? 자, 그러면 삼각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하면 되겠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자, 해서 우리가 계산해주면 되거든. 요것도 좀 생략할게. 자, 2분의 1의 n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곱하기 루트 3. 이게 삼각형 넓이야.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한 거. 시타 60도 넣고 다 해. 이거야. 미리 바꿔놔. 됐지? 해서 빼면 돼. 부채꼴 넓이를. 자, 부채꼴은 이게 반지름이지. 이게 반지름이다. 여기 반지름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30도니까 6분의 파이지. 2분의 1 r 제곱 시타 공식. 알겠지? <coughs> 그래서 부채꼴 넓이 구하면 2분의 1 r 제곱 시타 공식이거든. 자, 정리를 해주면 요렇게까지 돼. 됐나 여기까지? 자, 계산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2분의 1 r 제곱 시타. 하면 알겠나 여기까지? 2분의 1.
이 곱하면 두 개니까 이
2 곱할 거다 좀 이따가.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이게 반지름 길이. 2분의 루트 3, 2분의 이거 약분. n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3. 됐지? 2분의 1 반지름 제곱. 그리고 시타. 됐지? 계산하면 나온다. 믿어라. 왜. 나중에 따지든가. 알겠지? 자, 근데 난 지금 여기 반만 구했잖아. 근데 우리 전체 다 구하기로 했지 아까. 곱하기 2 처리. 이렇게. 됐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산해주면 됩니다. 도저히 납득이 안 되나 혹시? 해줄까? 생각하지 말고. 됐나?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이 식에서 이 식 빼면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볼까? 3분의 루트 3에 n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2 분배할게. n 플러스 1의 제곱의 루트 3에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거 2 분배해서 약분됐디. 3 약분할게. 2분의 파이의 n 플러스 1의 제곱. 자, 요래 되겠지? 빼기니까 여기 플러스 해야 되지. 이거 자체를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되지. 됐지? 알겠나? 이거에서 이식 빼야 된다고. 자, 그게 지금 여기 분자에 있는 거지. limit 있고 여기가 지금 n 제곱이다. 됐나? 자, 2차분의 2차만 계산하면 됩니다. 여기서 나오는 2차 함계수 3분의 루트 3이고요. 여기서 나오는 2차 함계수 마이너스 루트 3이고요. 여기서 2차 함계수 나오는 거 플러스 2분의 파이고 1분의 제 이렇게. 분모 1이니까 안 적어도 되고. 자, 이게 극한값이다. 자, 통분하면 3분의 3에서 3분의 1이제. 빼면 3분의 마이너스 2 루트 3 플러스 2분의 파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 이게 이거래 문제에서. 자, 그래서 이게 K네. 알지? K제곱 9, 4, 3 에다가 60 곱함 요렇게. 자, 3 하나 약분 여기 3 이렇게 약분 여기 20. 그래서 정답은 80이다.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 됐지? 자, 그러면 우리가 짱수학에서 했던 이 유형을 풀 때 키포인트는 어떤 거? 색칠한 거 두 개 빼래. 그러면 의심해라고. 알겠지? 첫 번째 멘트. 내가 처음 아까 초반에 했던 멘트. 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고 그 다음에 볼게. 보통 원이 그려져 있거나 특히 미적일 경우에는 변의 길이 같은 거보다는 각도를 미지수를 두는 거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식이 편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됐지? 그 두 개가 이 문제의 키포인트입니다. 나머지는 그냥 너네가 하면 되는 거다, 이거.